너무 <laughs> 잘 보인다.
어떻게 또 저렇게 앉았어?
너무 잘 보이는데 저거?
영호 불나죠, 영호 불나.
왜 이렇게 됐을까요? <laughs> 아, 이거 할 건 아니다.
아, 지금 사색에 잠겨있죠, 우리 광수 씨.
저 순간은 광수 씨 스스로 내가 제일 어, 비련의 어, 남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또 저러면 또 자책을 많이 하게 돼.
맞아.
아, 내가 뿌린 씨, 내가 뿌린 씨 이러면서.
자꾸 내 곱씹게 되지.
아.
어떤 산일까?
우리도 사진 좀 찍을까?
아, 이거가 잘 나오려면은
뒤를 한번. 한번 보고. 나보다 팔 더 길어.
잘 어울려, 잘 어울려.
한번 재볼까요?
아, 나 원래 팔이 좀 짧아.
제발.
안 재봐도 알 것 같아. 어, 좋은데?
근데 항상 표정이 똑같아요.
나?
사진 찍을 때마다.
그럼 어떤 표정 지어야 돼?
잘 어울리긴 한다.
생각보다 돗자리가 작아요.
일부러 그런 것 같아. 바짝 붙어 있으라고.
제작진이세요? 어요, 벌레.
이게 또
갔어요?
어허.
너무 <laughs> 잘 보인다.
어떻게 또 저렇게 앉았어?
여기 각도가 안 좋은데 약간.
그러니까.
저기 너무 잘 보이는데?
아, 영호 대놓고 바람 피는데 이거.
너무 잘 보이는데 저거?
영호 불나죠, 영호 불나.
아.
어, 저 약간 내 바로 뒤인데 이렇게.
그러니까 아니 또 저, 저렇게 앉았대.
조그마한 데다가
이렇게 찍어주면 너는 얼마나 좋아.
찍힐까.
어, 그럼 순자는 이제.
난 선택이 없어.
내일도?
응, 없어.
그치.
어.
그럴 것 같았어.
응, 단호해.
<laughs> 확실하구나. 그래.
응.
단호한 게 좋은 거야, 뭐든지.
안동하면 많은 추억들이 떠오를 것 같아.
아, 이제 안동 다시 안 온다.
<laughs>
안동 다시 안 온다.
안동 안 온다.
와야지.
아. 왜 이렇게 됐을까요? <laughs> 아, 이거 할 건 아니다. 네. 그리고 제가 원래 <laughs> 삼각관계라는 걸 해본 적이 없지만 어, 굉장히 모두를 힘들게 하고 한 명은 힘들어하는 거잖아요. 어, 이거는 다시는 해보고 싶지 않습니다. 현숙님도 굉장히 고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오늘 선택이 내일 최종 선택을 고민하시는데 어느 정도 선반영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근데 영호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영식이 누가 봐도 이번엔 난데 현숙이 딱 영식을 선택해보니까 현, 현숙이 아, 영호는 이제 저쪽으로 가는구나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그치. 그치. 어, 하지. 음.
하지만 현숙은 지금 약간 좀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닌 오해를 하고 있다는 거.
여기 뱀 나온다.
뱀은 괜찮아.
<laughs> 가진 게 없어가지고 쓰기 바빠서.
나는 그.
아, 저 빚도 많아요.
어?
빚도 많아요.
아, 자산 얘기를 하네요, 지금?
뭐 빚은, 아, 나 빚은 없는데.
아, 알려줘야 될 건 알려줘야지.
어. 아, 그럼요.
아, 자산 얘기까지 하네요. 이제 진지한 얘기.
그렇다고 뭐 많이 모아놓은 것도 없어요. 아, 나, 나는 근데 집이 없어요.
아, 집이 없어요.
음. 부모님이랑 있다 보니까.
아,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구나.
네.
그리고 저는 집이 있어요.
오.
집이 있다 그랬잖아요.
빚으로.
엄청나신 분이구만.
제가요?
음.
둘이 합치면 딱 되는 거 아니에요?
집 없는 남자와 집 있는 여자.
언니, 우리 사진 찍어줘, 같이.
아, 뭐?
우리 둘이 사진 찍어줘.
아, 그래? 좀 붙어볼래? 안 친한 거 티내지 말고.
친한,
우리 안 친하잖아.
아니, 그 이왕 찍어달라며.
둘이 찍어줄까?
되게 예쁘. 어, 우리 한 번만 찍어줄래?
아, 내가 찍어줄게.
자, 이렇게 할까, 이렇게?
라이브가 뭐야? 아니요.
아, 이렇게.
오바. 너도.
이렇게 안 돼?
하나, 둘.
이렇게? 아, 이거 한번 해줘.
아, 그거 한번 해줘요. 아, 해주라. 형만 해요, 그러면.
아, 이거 해야 돼?
그럼.
알았어.
어. 오.
와, 진짜 커플 같네.
그래, 참 잘 어울려.
오케이. 하나, 둘, 셋.
알려줘, 뭘 해. 뭘 하라고.
아.
영수 씨하고 옥순 씨도 데이트를 잘 좀 끝낸다 봐요.
됐어, 됐어, 됐어.
이러고 최종 선택.
지금 뭐 그래도 다들 데이트 분위기는 좋습니다.
네.
이제 약간 숨 막히는 데이트가 역시나 이제 상철, 영숙, 아 그리고 영자였죠.
영자.
영숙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약간 느낌이 전기뱀장어 같다.
네. 아,
자꾸 전류가 흐르는 느낌이에요. 말과 행동에 신경 안 쓰는 척 하면서 말에 약간 전기가 있고.
네. 사실 저는 영숙 씨 되게 재밌어요.
좋아요.
<laughs> 저도요.
아, 재미, 너무 재밌어요. 영숙 씨가 어떻게 보면 나는솔로 지금 다 살리고 있습니다.
네.
아, 우리 진짜 히로인이에요.
어, 그럼요.
어, 히로인이고.
그럼 맞아요.
그리고 상철도 이제는 집안일 할 줄 알아야 돼요.
맞아.
어, 이제는 마음을 고쳐 먹어야 돼요.
해야지,
상철도 좀 바꿔야 돼.
어.
어, 내가 하겠다. 같이 하자. 이래야지. 너무 그러니까 다가가기 힘들지.
자, 영호도 이제 거의 끝났다라고 지금 생각하는 약간 체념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니까요.
현숙은 아직 오해라는 한 방이 있기 때문에 과연 저분들이 어떻게 될지
네.
음.
계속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